자, 우리 곽수산 씨가 재미 포인트 몇 가지만 탁탁탁 짚어줄래요?
일단은요, 출퇴근, 우리 시민분들 일단 출퇴근.
아, 출근길.
그리고 출근길 자체가 차 막혀, 지하철 사람 너무 많죠.
출근길이 핵심이야. 차 막혀. 너무 많아.
이제는 한강으로 편하게 운행하십시오.
아유.
그렇지.
네.
다만 여러분들 출근 편안하게 하시라고 오전 11시부터 운행을 좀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지. 어? 출근을 왜 11시에?
예.
내가 윤석열이야, 이 새끼야?
예, <laughs> 11시부터.
야, 윤석열 전용이잖아, 그럼!
예, 출근 여유 있게 하셔야죠, 최욱 씨. 여유 있게 하시고 더 여유 즐기시라고 마곡에서 출근하시죠.
어.
아, 마곡에서.
잠실까지.
어.
잠실까지.
예, 11시에 딱 합니다.
예.
아, 네.
잠실까지 2시간 모시겠습니다.
네. 야, 무슨 상하이로 출근하냐?
2시간.
뭘 2시간이야, 임마! 아,
어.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레전드.
예.
네.
그리고 이게 사업 추진할 때부터 이게 대중교통이라는 모토하에 시행되는 사업입니다.
목적 자체가
예. 예.
목적 자체가 대중교통이야.
예.
네.
그래서 그때 비판이 어떤 비판이 있었냐면, 아이고, 대중교통은 안정성이잖아.
그렇죠.
오늘 아침에도 타고 내일 아침에도 타고 모레 아침에도 타고.
네.
안정성이 대중교통입니다.
네. 어.
근데 이거는 날씨에 영향 너무 많이 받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 그때 비판을 했었어요.
네.
그때 서울시가 아니 너네는 지금 서울 시민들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 왜 태클 거냐?
어.
이 정말 나쁜 사람들. 이건 날씨 영향 안 받는다 라면서 추진했어요.
어. 예.
네.
그리고 이 한강버스가 17일에 출항하려고 했어. 17일에. 아, 여러분 비 와서 못해요.
취항시. 예.
<laughs> 취소했어.
<laughs> 첫날부터.
첫날부터 아, 비 와서 안 돼.
아.
이거 못 떠. 취소했어.
그리고 18일에 운행 시작했잖아요.
아이고. 예.
그런데 20일에 아우 이거 비가 많이 와서 팔당댐 방류한다네요. 취소합니다. 20일에도
취소했어.
취소했어요. 예.
운항 중단. 이거 돈 얼마 들었어?
미치겠다.
900, 자 이게 지금 926억의 예산이 투입이 됐습니다.
900.
연 얼마 든대요, 이거 연?
운영비는 따로 있어요. 운영비는.
연간 운영비가 200억입니다. 연간 운영하는데 200.
아, 너무
근데 200억 주고 연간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탑승해서 버는 돈은 연간
진짜?
얼마야?
50억.
그러면 150억 비네요.
나랑 이제.